육백삼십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점 A에서 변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, 각 에이디비의 이등분선과 에이비의 교점을 E라 하자. 다음 조건들을 성립할 때 선분 A의 길이는 그랬습니다. 먼저 에이디의 길이를 찾아보겠습니다. 엑스 센티미터로 한다면 X 곱하기 이십오, 이것은 이십 곱하기 십오와 같아야 되는 거죠. 자, 그럼 X는 이십오분의 이십 곱하기 십오니까 약분하면, 약분하면요 십이가 됩니다. 자, 여긴 십이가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 길이를 찾아볼게요. 이 길이 이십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이십오죠. 그럼 비디의 길이는 이십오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이니까요. 약분하면 사가 남네요. 각각 사가 남으니까 십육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십육이 됩니다. 그럼 각의 이등분의 성질 십이 대 십육, 그럼 여기도 십이 대 십육이니까요. 삼 대 사의 비가 성립됩니다. 그럼 A의 이의 길이는 전체 길이의 삼 대 사니까요. 비례 배분의 법칙 칠분의 삼에 해당하죠. 그럼 칠분의 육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네요.